탄핵소추안 통과에 놀라신 국민들께서 거리로 직접 나오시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헌법 재판 과정에 다양한 절차적 파행이 겹쳐졌습니다. 국민들께 상황을 설명드릴 틈도 없이 광장의 민심은 탄핵 반대로만 응집되어 가셨습니다. 이러한 전개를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안타까움을 이제서야 말씀드립니다. 깊이 죄송합니다. 저희 국민의힘은 탄핵을 일방적으로 반대하지는 않았습니다. 1차, 2차 탄핵안은 그 자체가 상당히 부실하고 문제가 많았습니다. 독소 조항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탄핵 심판 과정에서 내란죄를 넣었다 빼었다 하는 커다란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3차, 4차 탄핵안을 기다리면서 상황을 안정시키고자 했었습니다. 그런데 2차 탄핵안이 별다른 준비도 없이 통과되면서 상황은 통제불능에 빠져들었습니다. 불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되었습니다.